안녕하세요, 유미디어 주식투자 여러분, 차오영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글로벌텍스프리 종목을 들고 왔는데요. 최근 연속 오 일 외국인 순매수가 진행되고 있고 삼 분기에는 역대 최대 실적을 경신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왜 지금부터 글로벌텍스프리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저희 회원님들과 더욱 소통하기 위해 최근에 유미디어 네이버 카페를 개설했는데요. 이곳에는 실시간 뉴스 속보, 주식 시황, 경제 일정, 주식 추천 등 많은 컨텐츠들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으니 이 역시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들어오셔서 이 모든 내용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 현재 카페 가입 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이 모든 혜택 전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먼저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오천구백오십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 일주일 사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외국인이 오 일 연속 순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누적 순매수량이 백십오만 주에 달합니다. 과연 외국인들은 왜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을까요? 바로 펀더멘탈의 확실한 개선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펀더멘탈은 뒷부분에서 다시 알아보도록 하고, 글로벌 텍스프리는 칠월에 최고가 칠천팔백삼십 원을 찍은 이후 강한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이후 이 사천오백 원대를 잘 지켜주면서 반등하면서 빠른 회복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현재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보이다가 다시 한 번 더 반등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 계속하여 저점을 높여가며 상승세를 유지해가고 있고, 이 과정들은 단기 조정 이후 재상승의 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의 지속적인 순매수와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는 만큼 상승 모멘텀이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는데, 저는 현재 구간도 충분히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이유로 인해 이렇게까지 글로벌 텍스프리가 상승할 거라고 말씀드릴까요? 핵심 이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핵심 이슈는 삼 분기 역대 최대 실적인데요. 매출액 사백오십일억 원, 영업이익 팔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영업이익은 사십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이는 글로벌 텍스프리가 케이팝 데몬 헌터스 등 글로벌 K컬처 확산과 정부의 K관광 활성화 정책에 힘입어 실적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보고 있는데요. 글로벌텍스프리 관계자는 사 분기도 전년 동기 대비 견조한 매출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발언하였습니다. 그리고 강진원 대표이사는 올해는 창사 이래 역대 최대 실적을 또다시 대폭 경신할 것이라고 자신했는데요. 더 중요한 건 관계회사 및 종속회사 관련 영업 외 비용을 지난해 모두 인식했기 때문에 올해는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큰 폭으로 개선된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실적 폭발 배경에는 K컬처 열풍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케데헌의 신드롬이 한국 관광에 불을 지폈습니다. 케데헌 오에스티 골든이 빌보드 차트에 진입하였고 영화에 등장한 서울 명소 여덟 곳이 성지순례 코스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국립중앙박물관, 특히 국립중앙박물관, 경복궁, 명동 등이 외국인 방문이 폭증하게 되었는데요. 삼 분기 방한 외국인 수는 약 오백이십육만 명으로 보고 있고 전년 대비 십팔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삼 분기 누적으로는 천사백팔만 명으로 추정되는데 십구 년도 대비 백팔 점 구 퍼센트가 상승한 수치입니다. 현재 명동 올리브영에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줄을 서고 tax refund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텍스프리는 이 모든 흐름의 최대 수혜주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호재가 하나 더 남았는데요. 바로 중국 시장입니다. 한한령 완화 기대감이 있는데 지난 구월 이십구일부터 중국인 단체 관광객 한시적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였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십일 년 만에 국빈 방한도 하였는데요. 한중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한령 완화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관광객들의 위력은 정말 대단한데요. 이번 삼 분기에만 중국 관광객이 백칠십일만 명이 방문하였습니다. 의료관광, 뷰티관광 수요가 급증하게 되었는데요. 업계는 올해 방한 외국인 관광객이 이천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린다면 글로벌 텍스프리 실적은 더욱 가파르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 현재 외국인들이 오 일 연속 순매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삼 분기 역대 최대 실적, K컬처 열풍, 중국 시장 재개방 등의 굵직한 호재로 인해서 현재 구간에서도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주가가 아직도 저평가되었다고 생각하고 이전 고점 대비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한다면 충분히 이전 고점 구간도 넘을 수 있다고 보고 있는 만큼 지금부터 천천히 모아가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 과연 이 글로벌 텍스프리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는 현재 구간부터 오천 원대까지는 열어두고 꾸준히 분할 매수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칠천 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이고요. 중장기적으로 사 분기 호실적도 기대되고 있고 향후 한한령 완화로 중국인 입국이 더 늘어나게 된다면 실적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는 이전 고점인 칠천팔백삼십 원도 넘어서 팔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지금부터 천천히 모아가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러한 정보들 매수 타점부터 브리핑까지 저희 텔레그램에서 모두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입장 신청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글로벌 텍스프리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정리하자면, 첫 번째로는 외인들의 오 일 연속 순매수 행진이 이어져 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삼 분기 최대 실적 기록이고 사 분기에도 실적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K컬처 열풍으로 케데헌 신드롬 이천만 관광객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꾸준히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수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네 번째로는 중국 시장 재개방으로 한한령 완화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현재 구간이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되고요. 올해 사 분기까지 지나면서 실적이 크게 상승하게 된다면은 이전 고점인 칠천팔백삼십 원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는 만큼 지금 천천히 모아가셔서 저와 함께 큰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남아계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급등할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수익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오전에도 종목이 나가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매일 종목이 나갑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돈을 주셔도 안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텔레방에서 실제로 수익을 보고 있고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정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해드렸는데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시고 이 종목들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제가 돈을 드리는데도 안 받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이때까지 놓친 종목들이 아쉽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 모든 종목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급등주 찾는 거에 매우 자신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들어와가지고 확인해보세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정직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들어와서 종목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땅에다가 돈을 그냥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빨리 들어와 보시고, 특히 개인 투자가 어려운 분들, 주식 초보라 뉴스를 봐도 모르겠는 분들, 자식 대신 스스로 노후 책임이 필요한 분들, 유료방에서 손실만 보신 분들 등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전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인 만큼 이 방에 입장하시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의 자유이지만 이 방에 입장해보는 건 한 번쯤 꼭 해보셔야겠죠. 이 정보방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시청 다 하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고정 댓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오 초도 안 걸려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방은 소수정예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어 선착순 오십 명만 받고 있고요. 추천주 이외에도 제가 한 분 한 분 관리를 해드리는데 너무 많아지면 한 분 한 분 케어가 안 되니 이렇게 진행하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방은 백 퍼센트 수익에만 집중하고 있어 한번 들어와 보시면 주식 투자가 무엇이고 수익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입장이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